안녕하세요. 아, 타리 목장의 목녀 이영혜입니다. 경건의 삶 육 기를 공부하면서 아, 깨닫고 받은 은혜 몇 가지를 나누고 싶어서 나왔습니다. 먼저 어, 십삼 주 과정을 잘 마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또한 강사로 수고하신 송성희 목녀님께도 감사드립니다. 어, 이천이십삼 년을 시작하면서 떨고 있는 거 다 아시죠? <laughs> 말씀 안 드려도 다 아시죠? 음, 이천이십삼 년을 시작하면서 어, 수정 공동체에 들어온 지 십 년이 되었구나 하면서 뒤돌아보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처럼 아주 은혜롭고 멋진 간증을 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막연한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어, 소심한 성격의 소유자이고 나는 전혀 간증거리도 없고 할 생각도 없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도 저는 멋진 간증을 들고 나오지 못했습니다. 다만 제 속에서 어, 나도 좀 변화되고 싶다라는 갈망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모태신앙으로 태어났지만 어, 형식에 얽매인 드라이한 신앙생활에서 벗어나지 못해서 그런 생각을 강하게 했던 것 같습니다. 어, 참된 기쁨 속에서 자유함으로 살고 싶었지만 성격상 나를 잘 드러내지도 못하고 내 깊은 마음속을 잘 표현하지도 못하는 성격이 나를 어렵게 만들고 주위 사람을 부담스럽게 만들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어, 이번 경건의 삶 공부는 말씀에 비추어 나의 내면의 세계를 좀 더 깊이 있게 들여다볼 수 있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열두 가지의 주제로 진행되었는데 한과 한과를 공부하면서 나의 삶에는 어떻게 적용되어지고 있는지, 앞으로 어떻게 영적 훈련을 받으며 나갈 것인지를 생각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정리, 정리되지 않았던 나의 머릿속에 많은 생각들, 이런 것들이, 이론들, 이런 것들이 어떤 퍼즐 조각이 조금씩 맞춰지듯이 선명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는 묵상의 훈련을 받았는데, 아, 이 묵상의 훈련이 마음속에 많이 와서 닿았습니다. 어, 내 속이 하나님으로 더욱 충만해지게 되고 그분의 말씀을 듣고 회개와 순종으로 나아가야 함을 훈련했습니다. 저는 묵상의 훈련을 평소에 많이 못했었습니다. 어, 마음의 조급함과 분주함 때문에 우선순위에서 밀리고, 어, 그런 경우가 넘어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조급함은, 어, 사탄 자체로서의 역할을 한다는 이유를 알 것 같습니다. 하나님과 분리시키려는 그 작전 말입니다.
이제까지 조급함 자체였던 나의 모습을 봅니다. 단지 급한 성격의 문제가 아니라 배후의 악한 영의 세력을 보게 됩니다. 두 번째는 금식 기도에 관한 내용입니다. 금식 기도는 예수님이 친히 보여주신 것인데, 아, 예수님은 무엇을 위해 금식 기도를 하셨나 하고 묵상을 해봤습니다. 저는 어, 저의 급한 일이 있을 때 주님께 떼를 쓰며 할, 기도할 때 그때만 사용하던 나를 위한 기도만을 할 때 그렇게 쓰던 어, 무기 같은 그런 기도로 생각하였습니다. 물론 저도 효과는 많이 보았습니다. 그러나 어, 고요히 예수님만 바라보며 금식하는 시간을 처음 가져봤습니다. 예수님을 위해서 금식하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때 그분은 나를 향해서 두 팔을 벌리고 안아주시는 듯한 시간이었습니다. 어, 금식은 급한 기도가 있을 때만, 있을 때도 하지만 예수님을 위해서 하는 것이라는 것이 은혜로 다가왔습니다. 다음 주제는 단순성에 관한 것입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이 말씀이 우리가 세상에서 단순하게 살아가야 하는 중심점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삶의 모든 방식이 적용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낭비하지 않고 욕심부리지 않고 나누고 흘려보내는 삶의 방식 말입니다. 우리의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선물이고 이 선물을 또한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타인에게 혹은 필요한 곳에 흘려보내야 함을 공부했습니다. 어, 수정교회 안에는 많은 분들이 이렇게 살아가고 있음을 알고 감사를 드립니다. 마지막으로는 홀로 있기에 관한 주제입니다. 이 공부를 시작하면서 제 눈에 가장 먼저 들어왔던 주제이기도 합니다. 고요하게 홀로 있다는 것, 이것은 제가 이제까지 살면서 거의 해본 일이 없는 것입니다. 다섯 식구가 한 집에서 얼마 전까지만 해도 매우 바쁜 각자의 삶을 살아왔습니다. 그러던 중 어쩌다 한두 시간 혼자 있는 기회가 생기면 이 귀한 시간에 무엇을 해나, 해야 하나 하면서 안절부절하며 시간을 붙잡아 두고 싶을 만큼 분주하게 살았습니다. 그래서 무엇인가 쫓기듯 또 다른 무슨 일엔가 매달리곤 하였습니다. 이제 장성한 자녀들이 한둘씩 떠나고 회사의 일도 많이 줄어들고 어느 정도 시간적인 여유가 생기기 시작한 이 시점에서 홀로 있기라는 주제에 맞닥뜨렸습니다.
홀로 있기는 결국 내적 고요함과 내적 충만함으로 하나님 음성에 집중하며 사는 기쁜 삶을 말하는 것입니다. 과거에 흔들리며 불안한 나의 삶을 돌아보니 바쁘다는 핑계로 하나님을 내 감정 뒤에 숨겨놓고 내 맘대로 내 뜻대로 조급하게 살아왔습니다. 이제 예수님이 나의 감정에 깊이 개입하셔서 나를 다스려 주시기 원합니다. 이것이 나의 정서적, 영적 공간 안에 들어오신 예수님으로 표현하고 싶습니다. 그곳에서 그리스도께서 나의 마음의 성소를 건축하시고 그 안에서 함께 의와 평강과 희락을 누리는 것이 홀로 있기의 결론인 것처럼 느껴집니다. 이제까지 나의 예수님, 나의 성령님은 내 곁에서 나와 늘 함께 계시는 분이라고 표현했다면 지금 나의 정서적, 영적 공간 안에 계신 예수님은 나와 눈을 마주치고 계신 분입니다. 그래서 언제 어디서나 나를 미소 짓게 하는 분입니다. 나를 눈물 나게 하는 분입니다. 기쁨의 눈물이요. 아무 말이 없어도 눈빛으로 그분의 마음을 알 수 있고 그분이 실제가 되어 사랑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제 그분과 충만함으로 만나서 고요함 가운데 얼마든지 언제까지든지 함께 있고 싶습니다. 사랑을 나누고 싶습니다. 홀로 있기라는 특별한 충만함이 기다려지는 삶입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하신 말씀처럼 진리이신 그분과 눈 마주치며 기쁨과 자유를 누리며 살아가기 원합니다.